어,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행하신 일을 간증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생리통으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생리를 하게 되면 이 일은 꼼짝없이 누워 있어야 했고 열나고 토하는 것은 일상이었습니다. 생리, 생리통이 심할 때는 한 번에 알약을 여섯 알을 먹어도 약이 들지 않을 정도로 통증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주는 곧 다가올 생리기간을 무서워하며 약과 핫팩을 미리 사놓고 한 주 스케줄을 모두 비우며 지낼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지내며 살다가 강단에서 목사님께서 늘 하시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나에게 신성한 건강이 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늘 들었던 말씀인데 그날은 무엇인가 다르게 제 심령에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올 때 그 말씀을 붙들고 아픈 부위에 손부터 얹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후 근육이 욱신거리고 통증이 느껴지기 시작했을 때 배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 순간 손 얹은 곳에 어떤 감각, 어떤 감각이 있었더라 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배와 자궁에 집중되어 있던 근육들이 잠잠해지고 통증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평생 생리통을 달고 살았는데 그 후 저는 생리통을 느끼지 않게 되었고 약도 먹지 않게 되었습니다. 생리통의 증상은 사라졌지만 여전히 제 안에 생리기간이 시작되면 나도 모르게 과거의 고통을 생각하며 두려워하는 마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때마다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들으면서 정립된 부분이 떠오르며 그것을 선포했습니다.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두려움이 들어왔는데 난 죄랑 상관없다. 그럼 그 두려움도 나와 상관없는 것이다. 난 이 생리 하나가 두려워서 움츠러드는 존재가 아니다. 난 이 두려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한 후 지금까지도 매달 아무 고통 없이 자연스럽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또 저희 가족은 선천적으로 기관지가 약합니다. 하지만 은혜로 온 가족이 다 있는 비염이 저 혼자만 없지만 기관지가 약한 것을 받아들이며 살았기에 목이 약해서 잘 쉬고 장 감기가 잘 걸리는 몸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또 제 발목은 차에 깔려 인대가 늘어나다 못해 겨우 붙어있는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 후 잦은 횟수로 발을 삐는가 하면 발목을 제대로 삐끗해 엑스레이를 찍었었는데 의사 선생님께서는 인대가 곧 수명을 다할 거라고 휠체어 타고 다니고 싶은 것 아니면 조심해야 한다는 주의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 무의식 중에 목을 아껴야겠다, 발목을 조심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며 운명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주일 설교 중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질병을 주시지 않고 신성한 건강을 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는 선천적으로 기관지가 약해 조심하지 않으면 인대가 수명이 다해서 걸어 다닐 수도 없어라며 나도 모르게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 질병과 아무 상관없어. 내 안에는 신성한 건강이 있기 때문에 나는 아플 수가 없다 라고 고백하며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모든 식구가 독감에 걸려 힘들어할 때도 저는 독감에 걸리지 않고 발목도 온전해졌으며 더 이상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되는 몸이 되었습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가정 형편도 좀 어려웠습니다.
온전한 용돈을 받아본 적도 없고 교통비도 겨우 받았었고 나라와 학교의 지원이란 지원은 다 받으며 학교를 다녔기에 스스로 가난하다는 생각이 가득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교회 가는 것을 반대했던 부모님께서는 주일만 되면 더더욱 돈을 주지 않으셨고 교통비가 없던 저는 사오십 분 거리를 걸어서 교회를 가기도 했고 저를 전도해 주었던 친구가 준 천 원으로 겨우 헌금을 냈었습니다. 그 헌금을 내면서 언젠가는 내가 번 나의 돈으로 헌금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약 이 년 후에 수능이 끝나고 알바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에겐 주일 예배도 마찬가지지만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는 양보할 수 없는 것이었기에 알바를 구하기 쉽지 않았고 알바를 구하지 말아야 하나 또는 예배를 빠지더라도 예배를 해야 하나 타협을 하며 고민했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는 고등부 때 늘 하시던 말씀을 또 하셨습니다. 배우자, 비전, 하다못해 알바까지도 기도해서 좋은 곳을 열어달라고 해라. 늘 해주시던 말씀이었지만 유독 귀에 잘 들어왔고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 상황 다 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잘 보고 좋은 알바 자리 열어주세요라고. 그 다음날 평소라면 안 갔을 학교를 가게 되었고 교재가 없던 친구가 알바 자리를 제안해 주었으며 사장님과 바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장님은 교회를 다니냐고 먼저 물어봐 주시고 예배와 교회 행사가 있는 날이면 스케줄을 조정해 주시면서 그렇게 이 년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사장님은 예배 있는 날 아닌 이상 저에게 최대한 일을 맡겨주시며 그 결과로 저는 알바생 중 월급을 최대로 받게 되었고 새 사장님께도 저를 매니저직으로 소개해 주시며 저는 기존 월급에서 약 두 배를 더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물질적으로 잘, 잘 풀리는데도 불구하고 환경을 바라보며 내 스스로의 생각과 계획으로 돈을 정리하고 사용하느라 물질이 짐이 된 적도 많고 하나님의 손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일을 더 해야 더 잘 번다라는 생각에 정신을 놓고 지낸 적이 점점 늘어나게 되던 중에 환경을 바라보고 환경을 붙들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 나는 어떤 존재인지 바라봐야 한다라는 말씀이 나가 있던 정신을 붙잡아주며 그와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물질을 준 것이 누구길래 네 힘으로 애쓰면서 살아가냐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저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바로 퇴사하였지만 퇴사를 하면서도 유아교육과생 삼 학년이면 돈이 제일 많이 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내가 모은 돈으로 될까부터 오만 가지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걱정과는 반대로 매달 돈이 안 들어온 적이 없었고 오히려 일할 때보다 수중에 가지고 있는 돈이 배로 늘게 되면서 나를 부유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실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에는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을 때가 많았었는데 원래라면 스스로 선택지를 정한 후에 하나님께 어떤 것이 더 나을까요? 라며 물어보았었고 정확하게 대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기다리고 재촉하면서 결국엔 저의 생각으로 선택하고는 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반석을 배우고 고백하는 부분에 있어서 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인도하시니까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는다. 어디서든 호의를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 라는 말씀을 깨달았고 그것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중에 취업과 연계된 실습 현장 선택을 쉽게 할 수 있었고 실습을 하는 동안에도 긴장되고 떨렸던 저의 마음과는 달리 현장의 선생님들께 칭찬을 받으며 호의를 받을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선택해서 갔던 유치원에서도 원장님께서 이렇게 섣불리 얘기한 적 없는데 차은 선생님은 다른 학생들과 다른 것 같다, 놓치면 안 될 것 같다고 하시며 취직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환경만 바라보며 안 된다고 부정적인 생각만 하던 저에게도 이렇게 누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로 저도 모르게 스스로가 달라졌었고 이를 제일 옆에서 본 가정 또한 과거에는 교회 가는 것을 반대하고 서로에게 관심이 없어 이야기가 일 분 이상 이어지지 않았으며 화와 우울로 가득했었다면 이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풀리자 환경이 저절로 변화됨을 깨닫고 서로의 일을 궁금해하며 걱정도 해주고 속 이야기도 편하게 할 수 있으며 제가 크리스찬임을 존중받고 가족들이 교회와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는 것이 자연스러워진 사랑이 있는 가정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것 말고도 여태껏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들이 더 많았고 지금도 부어주시고 계시고 앞으로도 흘러넘칠 것을 믿습니다. 제 이름의 뜻이 은혜 나누며 살아라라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이 이름을 부모님을 통해 붙여주신 이유가 있음을 알고 하나 앞으로도 말씀을 인식하고 성장하면서 더 많은 은혜를 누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면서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